네, 안녕하세요. 뮤리엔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들어 볼 거는 미니어처. 되게 일주일 만에 미니어처를 올리는데 미니어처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올리는 거고, 오늘은 미니어처 아이스 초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주제 경화제, 물감은 세 가지 색상을 준비해봤어요. 초콜릿 색상을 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다이크 브라운, 고동색, 브라운 레드 색상 준비했고, 그 다음 또 <coughs> 이 아이스 초코에 우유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화이트 색상을 준비했고요. 그런 다음 섞을 판과 섞을 겉과, 요거는 옛날에 베이커리용 깍지로, 별깍지로 짠 미니어처용 아닌 그 별깍지로 짠 생크림인데 옛날에 짜놓은 거. 근데 이걸로 만들면 예쁠 것 같아서 준비를 했어요. 그 다음 와인잔, 이게 여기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이유가 여기 이렇게 딱 얹으면, 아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딱 얹으면 보이시는 것처럼 크기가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좋아 이러면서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조금 이거 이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크기 맞죠? 잘. 그래서 이렇게 생크림 만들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한 거 절대 맞고요. <laughs> 맞고요. 생크림을 요즘 안 만들었더니 하여튼. 그 다음 요거 얼음 표현제를 준비해주세요. 전 이거 받은 게 있어서 이걸로 사용을 할 거고, 다른 게 있긴 하지만 받은 거 먼저 사용하려고요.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주제와 경화제를 짜줄게요. 주제 진짜 조금만 짜주셔야 돼요. 지금 잔도 작고 얼음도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소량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가장 잘 안 나오는 경화제. 주제가 경화제보다 더 무르기 때문에 더 잘 나오는데 경화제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짤 때 매일 고생한다는. 근데 경화제보다 주제를 더 많이 넣으면 안 굳는데 주제보다 경화제를 더 많이 넣으면 빨리 굳어요. 아이고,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일단은 우유 색깔인, 먼저 초콜릿 색깔부터 맞추자. 일단은 브라운 레드 색상과 다 종류별로 짜주세요. <laughs> 고동색과 반다이크 브라운 색상을 넣어주세요. 다크, 다크, 이거는 약간 밀크 초콜릿 그런 색깔인 것 같아요.
이렇게 짜주시고요. 한번 이제 여기다 색깔을 맞춰볼 건데 먼저 조금씩 섞어주세요. 다. 아이고야. <laughs> 지금 완전 밀크 살짝 초콜릿 불고기 색깔 나오는데 이런 것도 섞어서 반다이크 브라운 색상이 가장 초콜릿 같은 색깔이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이 반다이크 브라운 이 색깔이. 그래서 이걸 좀 많이 넣어서 할게요. 브라운 레드 색상은 초콜릿 색상이 좀 안 나서 이런 것들을 넣어서. 근데 아이스 초코 만들 때는 브라운 레드 색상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딱 사진을 봤을 때 브라운 레드 색상이 계열이 살짝 보이더라고요. 이거다. 이거를 넣어서 좀 더 섞어줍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진하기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어느 정도 진하기는 흰색 아크릴 물감이나 흰색 물감으로 조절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초콜릿 색깔만 대충 맞춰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흰 색깔. 이게 비율이 잘 중요한데 흰 색깔이 너무 많이 넣으면 이상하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씩 섞어가면서 이렇게 보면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너무 때문에. 우와, 대박. 이 아이스 초코 색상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우와, 진짜 아이스 초코 색상. 되게 연하게 나오네요, 사진에서. 그 동영상에서. 이거보다 사실 조금 더 진해요. 화면에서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아이스 초코 색상이 진짜 됐습니다. 우와, 잘 섞어줄게요. 색깔이 하나로 합쳐지도록. 자, 이렇게. 짜짜. 후이차. 후이. 됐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아이스 초코 색상이 됐네요. 지금 여기다가 이제 얼음 표현제를 <laughs> 넣어줄 건데, 제가 받은 얼음 표현제는 이게 잘라서 쓰는 얼음 표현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잘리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려요. 그래가지고 저는 4등분을 해서 얼음 표현제 넣으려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잘라서 총 4등분을 했는데 제대로 안 잘랐나? 안 잘려. <laughs> 제대로 안 잘렸나봐요. 여길 넣을게요. 이거 제가 잘라놨는데 방금 한번 하나 잘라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넣고 여기 그냥 안 자르고 넣어볼게요. 한번. 괜찮겠죠? 안 자르고 넣어도? 설마 이상하게 되진 않겠죠? 이렇게 해서 섞어서 얼음 표현제도 넣고 섞어서 한번 이 잔에 넣어볼게요. 조금만 넣어도, 아이고, 조금만 넣어도 찰 것 같아요. 잔이 작아가지고. 아, 안 묻었다. 더 넣을 수 있겠다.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laughs> 더 넣고 섞어주신 후에 레진 이 정도면 많이 짠 것 같아요. 저는 아이스초코 병이 너무 적은데 되게 이렇게 해서 넣어줍니다. 먼저 이렇게 얼음으로 채워주신 후에 나중에 레진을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럼 되게 예쁘게 만들어진답니다. <laughs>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넣었다. 이제 이렇게 하신 후에 요거 레진을 조금 채워줍니다. 어머 어머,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이거 와인잔은 문구점에서 구매한 거예요. 아이고. 요즘 문구점에서 그릇도 팔고 너무 편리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릇 구하기가 <laughs> 어려웠는데 그냥 이 실생활에서 이제 문구점만 가도 미니어처 용품이 다 팔더라고요. 모데나도 팔고 폴리머 클레이도 팔고 다 팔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여기 안 채워졌다. 이런 데는 이렇게 잘 채워졌는데 여기 안 채워졌네요. 그런 건 이렇게 탁탁 쳐주면은 얘가 이제 밑으로 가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다 꽉 채워졌어요. 이렇게 다 꽉 채워졌고요. 이젠 이거를 이제 위에다가 생크림을 얹어줄 거예요. 이거는 그냥 레진을 이렇게 뒷면에 발라서, 보이시죠? 이렇게 뒷면에 발라서 레진이 이렇게 남잖아요. 이렇게 이걸 이렇게 발라서 싹싹 긁어서 모아서 뒷면에 이렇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칠해주셨으면 이 위에다가 이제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laughs> 간단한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아이스 초코가 완성이 됐는데, 살짝 생크림이 너무 커서 아쉽네요. 제가 생크림 만들기가 귀찮아서 이걸로 하는 바람에. 네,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아닌데 <laughs> 저는 그 초코 시럽을 위에 좀 뿌려주기 위해서 또다시 레진을 준비할게요. 네, 이렇게 짜주신 후에 아까 짜둔 물감 있잖아요. 이 초코색을 맞추려고 짠 이 물감을 차례대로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세요. 한 번에 저는 묻혀서 섞는 거예요. 이렇게 초코색을 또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초코 시럽을 얹어줄 거기 때문에 초코 시럽은 진해야 예뻐요. 제가 만들어본 결과 <laughs> 좀 진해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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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올려주는 거 봐도 되게 진하더라고요. 초코 시럽은. 이렇게 밀크 초코 시럽은 못 봤어요. 이렇게 살짝 다 색깔이 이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이젠 <laughs> 이걸 올려줄 거예요. 올려줄 건데 지금 제가 올려주고 올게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럽도 뿌려줘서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그래도 기대 이상으로 <laughs> 나온 것 같아요. 되게 망할 것 같았는데 그래도 기대 이상으로 나와서 <laughs> 좋네요. <laughs> 그럼 여기서 미니어처 아이스초코 만들기 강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빠빠잉.